오늘은 삼성에피스홀딩스에 대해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최근 주가 흐름만 보면 단순한 기술적 반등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이 기업을 둘러싼 내부 구조와 향후 성장 시나리오를 고려해보면 지금이야말로 가장 주목해야 할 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삼성에피스홀딩스는 이름 그대로 삼성바이오에피스를 자회사로 두고 있는 지주사 구조입니다. 다시 말해 삼성그룹 바이오 사업의 실질적인 성장 동력을 내재하고 있는 기업이죠. 최근 들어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건 단순히 주가가 움직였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 배경엔 삼성바이오에피스의 가파른 성장과 상장 기대감, 그리고 이에 따른 지배구조 변화 가능성이 맞물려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삼성에피스홀딩스의 핵심 자산은 비상장사인 삼성바이오에피스입니다. 이 바이오에피스는 이미 바이오시밀러 분야에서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했으며 특히 최근엔 미국, 유럽 시장에서 오리지널 의약품과의 경쟁에서도 성과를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제약사와의 제휴 확대, 미국 시장 점유율 상승, 신약 파이프라인 강화 등 연이은 뉴스들이 계속해서 삼성바이오에피스의 존재감을 키우고 있고요. 이와 같은 흐름은 곧바로 모회사인 삼성에피스홀딩스의 가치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실제로 일부 리서치센터에서는 삼성에피스홀딩스를 재평가가 필요한 종목으로 분류하기 시작했고, 일부 자산운용사에서는 중장기 포트폴리오 내 핵심 성장주로 편입한 사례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혹시 자세한 리포트가 궁금하시다면 010-2701-6611로 문자 주시면 요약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의 가장 큰 관심사는 삼성바이오에피스가 언제 상장할 수 있을까? 이 부분이죠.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실적 안정성과 바이오에피스의 수익성 회복세, 그리고 국내외 IPO 시장 환경이 맞물릴 경우 상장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삼성에피스홀딩스는 자회사 가치가 상승할 경우 자연스럽게 리레이팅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주사라는 특성상 본업의 실적보다는 자회사의 성장성과 가치 재평가가 주가를 견인하게 되는 구조죠. 따라서 한번 시세가 터지면 강한 에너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 시장의 판단입니다. 지금처럼 눌림 구간에 있는 상황에서는 중장기적인 시각이 필요하고 단기적인 조정은 오히려 기회로 활용될 수 있는 자리입니다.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께는 010-2701-6611 이 번호로 문자 주시면 현재 시점 기준으로 전략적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기관 수급입니다. 국내외 기관들이 최근 바이오 섹터에 대한 포트폴리오 비중을 다시 늘리고 있다는 점인데요. 과거 대비 리스크 요인은 줄어들고 성장성에 대한 신뢰가 회복되면서 특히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삼성에피스홀딩스를 중심으로 자금이 몰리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미국 바이오 관련 ETF들의 자금 유입이 몇 주째 이어지고 있고 국내에서도 고평가 종목보다는 저평가된 지주사 기반 가치주로 수급이 이동 중입니다. 이런 트렌드는 삼성에피스홀딩스의 호재로 작용하고 있고요. 단순한 주가 상승이 아니라 구조적 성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정부 차원의 바이오 산업 육성 정책도 긍정적인 외부 요인입니다. 세제 혜택 확대, 연구개발 투자 지원 등 장기적인 방향성 속에서 삼성에피스홀딩스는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큰 위치에 있습니다. ESG 측면에서도 강점을 보이고 있는데요. 삼성바이오에피스는 친환경 설비 구축, 의약품 생산 공정의 탄소 절감 등을 추진하고 있어 글로벌 ESG 기준에 부합하는 구조를 갖춰가고 있다는 점도 함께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지금의 삼성에피스홀딩스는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리레이팅의 초입에 들어선 성장 가치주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이 잠재력이 본격적으로 반영되기 전의 시점에서 전략을 어떻게 세우고 버티느냐입니다. 지금 구간에서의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010-2701-6611 이 번호로 문자 주시면 실시간 수급, 뉴스 해석, 차트 흐름까지 종합적으로 정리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주식시장 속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반드시 알고 넘어가야 할 핵심적인 대응 전략과 여러분이 구독자 혜택을 통해 실제로 얻을 수 있는 실질적인 도움까지 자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 뒤에 보이시는 이 번호 010-2701-6611로 문자로 기회 한 단어만 보내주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포트폴리오 관리, 손실방지 기법, 꾸준한 수익 전략까지 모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흔들리고 계좌가 매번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기 때문에 이 내용이 더욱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종목을 들고 있든 어떤 손실을 가지고 있든 결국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 어떻게 관리하느냐입니다. 주식을 하다 보면 누구나 비슷한 고민을 하게 됩니다. 대체 언제 팔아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계속 물타기만 하다 보니 손실이 더 커졌어요. 시장이 조금만 흔들리면 불안해서 손이 먼저 움직여요. 같은 이야기들. 이 고민들이 반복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체계적인 기준이 없기 때문입니다. 포트폴리오 관리라고 하면 어려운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지만 사실 핵심은 굉장히 명확합니다. 지금 들고 있는 종목이 어떤 흐름에 있는지, 이 종목의 손절 라인을 어디로 잡아야 하는지, 목표 수익 구간을 어떻게 설정해야 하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분산이라는 개념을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이 기준을 모르니 종목이 떨어지면 당황하고 오르면 또 추격 매수하게 되고 결국 손실이 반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제공드리는 첫 번째 혜택이 바로 주식 포트 관리입니다. 단순히 종목을 추천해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갖고 있는 종목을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지, 어떤 종목은 살려두고 어떤 종목은 정리해야 하는지, 비중은 어떻게 나눠야 하는지, 그리고 전체 계좌의 리스크는 어느 정도인지까지 분석해서 알려드리는 방식입니다. 실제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신 분들 중엔 포트만 재정리했는데 한 달 만에 계좌 변동폭이 절반으로 낮아졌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만큼 기준 있는 관리는 계좌를 살리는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혜택이 바로 손실방지 기법입니다. 주식에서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더 중요한 건 손실을 얼마나 줄이느냐입니다. 손실폭이 작은 투자자는 결국 시장이 좋아지면 누구보다 빠르게 회복하고 누구보다 먼저 수익을 쌓아갑니다.
손실 방지 기법은 단순히 손절을 빨리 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손절을 어디서 해야 하는지, 반등 구간은 어디인지, 눌림목인지, 추세 전환인지, 혹은 더 깊은 조정이 오는 패턴인지 판단하는 능력입니다. 이 부분은 차트를 조금만 잘못 해석해도 큰 손실로 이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의 시각이 필요합니다. 영상 오른쪽에 있는 스마트폰 화면처럼 수많은 캔들과 거래량, 지표들 속에서 어떤 흐름이 진짜 추세인지 구분하는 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혼자 판단해서 들어가면 늦고 팔면 다시 올라가는 악순환을 반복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대응의 속도와 기준입니다. 세력의 움직임이 빠르게 나타나는 장에서는 1분에서 2분만 늦어도 손실폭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공드리는 내용은 단순 지식이 아니라 실제 매매 현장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전 중심의 대응 기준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종목이 급락한다면 이게 단기간 패닉 셀인지 혹은 추세 붕괴인지 구분해야 하고, 반대로 급등했다면 단순한 단기 시세인지 진짜 추세 전환인지 판단해야 합니다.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차이를 구분하지 못해 결국 고점에 따라붙고 저점에서 손절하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혜택이 바로 꾸준한 수익 구조입니다. 이 시장에서는 한 번 크게 먹는 것보다 꾸준히 쌓아가는 수익이 훨씬 중요합니다. 꾸준한 수익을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리스크 관리, 종목 선정, 진입 타이밍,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 그리고 시장 사이클 분석까지 이어져야 합니다. 이렇게 한 사이클로 대응해야 매번 흔들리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단기 급등주만 쫓다가 결국 손실이 누적되는데 그 이유는 단기 종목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대응 방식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꾸준한 수익을 내는 분들의 공통점은 기다릴 줄 알고 지킬 줄 알고 정확한 순간에 움직일 줄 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투자하면서 불안한 이유는 모르는 상태에서 시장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불확실성이 크면 작은 변동에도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기준을 잡아주고 흐름을 안내해주고 포트폴리오를 재정비해준다면 시장은 훨씬 단순해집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지금보다 더 나은 투자를 하고 싶다면 더 이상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시선과 기준을 받아보시라는 겁니다. 010-2701-6611로 문자 보내는 것은 부담도 없고 비용도 들지 않으며 여러분이 잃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얻을 수 있는 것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이 선택해야 할 건 복잡하지 않습니다. 계좌를 살리고 싶다면, 포트폴리오를 정리하고 싶다면, 손실을 줄이고 싶다면, 꾸준한 수익 구조를 만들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보내세요. 여러분의 투자 방식이 바뀌면 계좌도 바뀝니다. 그리고 계좌가 바뀌면 삶이 바뀝니다. 여러분이 그 한 걸음을 내딛는 데 필요한 것은 단 두 글자뿐입니다. 지금 바로 기회라고 보내세요. 제가 여러분의 매매 기준, 대응 전략, 실전 기법까지 모두 책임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